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내 장애는 나뿐이지.
더블 킬.
네가 모든 걸 망친 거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 봐요. 이번 판도 역시나 마음에 안 드는 놈이 팀에 하나 있어요. 정말 띠껍거든요. 제가 오늘 트페를 팀으로 세 번인가 만난 것 같은데 세 번 다 라인 지방령이었거든요. 이번 판은 아닐 거라고 조금만 믿고 싶어지는 그런 상태입니다. 뭐가 되든 레드 먹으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야, 판테온이 있었네요. 트페 온다. 오, 야미.
아군이 당했습니다.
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누구든 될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가 모든 걸 망친 거야.
스턴! 아, 좋아, 따봉. 야, 그래, 이게 트페지. 이렇게 로밍 와주는 게 진짜 트페죠. 아, 기똥찹니다. 이번 판은 괜찮네. 역시 전문직 다워요. <laughs> 본인이 전문직이랬거든? 좋은 상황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top은 어째서? 한 놈은 잡겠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미. 블루 타이밍 놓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득입니다. 원딜을 두 번이나 조져놨기 때문이죠. 이번 판은 승리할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이는 그런 판이네요. 다시 캠프나 먹으러 가자. top은 솔직히 갈 필요 없을 것 같아. 쟤는 씨 어차피 솔킬 따이는데 내가 뭐 굳이? 굳이 굳이 그냥 무시하고. 죽나? 안 죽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bottom도 죽었는데요? 판테온 풀 빠졌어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탈주했어요. 씨발 병신 게임. <laughs> 솔킬 한번 갱킬 한번 따이고 탈주했어요. 와, 진짜 게임 개쓰레기다.
학살 중입니다.
아니 상대 정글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져야 되냐고. <laughs> 진짜 게임, 아 질병, 그냥 질병 그 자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이런 게임을 져야 된다니. 아 준열 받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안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트리플 킬.
난 어디든 존재, 누구든 될 수.
공공공공공 짜!
더블 킬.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돈 너무 막 쓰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내 자매는 나뿐이지.
더블 킬.
네가 모든 걸 망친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걸 이기려고 비비고 있다는 것도 난 소름이야 좀. 상대도 진짜 못하긴 하네. 그러니까 상대가 사실상 상대도 한 명이 없는 수준이야. 판테온 영 점 오 인분, 세라핀 영 점 오 인분 해서. 그래서 게임이 굴러가는 건데 모르죠. 상대가 지금처럼 게임 내내 일 인분 못하면은 후반 가서도 이길 수 있는 거고, 근데 중간에라도 정신 한번 차리고 한 번이라도 상대가 한타 이긴다? 그러면 우리는 그대로 밀려요. 인원이 없기 때문에.
학살 중입니다.
상대 bottom도 진짜 레전드긴 해.
더블 킬.
와, 얘네 사람이냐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타워 터졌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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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전장의 지배자.
와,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못했다. 이거 궁 진작 눌렀으면 되는 건데 한 타이밍 게다가 궁을 못 눌렀어. 세라핀 궁 보자마자 눌렀어야 되는데 그거에 판테온 W가 연계로 들어와서. 내 트페 갈 것 같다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top 억제기 고속도로 억지로라도 해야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디든 존재.
이거 교전할 때가 아니거든요. 그냥 억지로 이거를 먹어야 돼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킬.
이게 맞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견제는 충분히 할만하지 않나?
아씨, 뺏겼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리 비켜!
트리플
모데야, 모데야, 씨, 빨리 안 들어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이십칠 분이지만 진짜 역전하기 직전까지 왔단 말이다. 지금이라도 너만 오면 돼. 너만 오면 고야. 저기는 잘라먹고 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오히려 이거 top bottom 나뉘어서 미는 게 나아. 내가 삼 대 일도 이기거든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시간 잘 끌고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나 시간 진짜 잘 끌고 있어. 아이 괜찮아. 아니 뭐 자꾸 핑을 찍어 나한테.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씨발 이 게임에서 제일 잘하고 있어. 나한테 핑 찍지 마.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호! 못 끝내. 나 끝낼만한데. 상대 클리어 안 되긴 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우리 돼지용이라서 안 되진 않거든? 아 까비. 죽였으면 끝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마나 앵꼬인데. 트린 궁 있을 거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밀어 밀어 밀어. 끝내 끝내 끝내. 어떻게든 끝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병신 같은 게임 이걸 이겨!
소환사
와 진짜 사 대 오 이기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사 대 오를 이기네 이걸. 와 대단하다. 니들 대단하다. 썰을 안 친 게 대단하다. 난 솔직히 썰은 진짜 개마려웠거든요. 우리 팀이 썰을 안 쳐가지고 개빡쳐 있었는데 이걸 이기네. <laughs> 나 딜 뭐야 오만인데? 진짜 말도 안 된다. 이거 이기는 게 솔직히 이기면 안 되는 판이었어요. 사 대 오인데 게임 시작하자마자 모데카이저가 나갔잖아.
뭐가 되든 이겼으니까 기분은 좋네요. 중간까지는 멘탈이 그냥 개 나가 있었는데 이걸 역전해서 이겼네. 어우 힘들어 씨. <laughs> 정말 보기 희귀한 게임이긴 합니다. 근데 진짜 탑 탈출을 레벨 사 레벨에 했는데 사 레벨에 탑 탈출을 했는데 이걸 이겨. 허허. <laughs>